안녕하세요, 셀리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드디어 수없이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 will, be going to, be ing의 뉘앙스 차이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하루에도 몇 번씩 사용하는 표현들인데 이거 이렇게 쓸 때마다 will이야, be going to야 하면서 뭔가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면서 후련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어에는 미래 시간을 나타내는 방법들이 이렇게 꽤 발달이 되어 있는데요. 왜 그런 걸까요? 여러분, 영어에 시제가 몇 개라고 생각하세요? 뭐 어떤 분들은 12시제 막 이렇게도 보시는데 이 언어학적 관점에서는 즉 동사의 모양을 변형시켜서 시간의 정보를 집어넣는 방법에는 두 개가 있다고 보죠. 그녀는 많은 야채를 먹었다. 이렇게 과거의 시간을 나타내기 위해서 동사 it의 모양을 변형시켜서 과거라는 시간을 집어넣는 거죠. She ate lots of vegetables. She ate lots of vegetables. 딱 동사 모양만 봐도 과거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녀는 많은 야채를 먹는다. She eats lots of vegetables. She eats lots of vegetables. 동사에 s를 붙여서 동사 모양만 봐도 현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하지만 미래의 시간을 이렇게 동사 모양을 변형시켜서 만드는 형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조동사라는 장치를 따로 이용해서 미래의 시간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 앞에 미래 시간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녀석은 will, be going to, be ing, 현재 진행형의 모양이 있죠. 자, 그런데 이 각자가 당연히 하는 역할과 의미와 뉘앙스의 차이가 약간씩 있거든요. 그래서 각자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을 나타내는 가장 대표적인 조동사가 바로 will이죠. 근데 will은요, 말하는 사람이 미래에 정말로 반드시 일어날 일이라고 믿고 확신하는 일에 사용을 해요. 따라서 그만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미래의 일을 얘기하기도 하지만 의지를 표현하기도 하죠. I will succeed. 난 반드시 성공할 거야. 이런 형태로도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또 하나 will만의 색깔은요. Will은 그 결정하는 순간에 나 이따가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이게 결정하는 순간에 말을 할 때에도 will을 이용해서 쓰세요. I will have some ice cream later. I will have some ice cream later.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의 특징을 잘 생각을 해보시면서 몇 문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도와줄게, I will help you 라고 하게 되면 정말로 일어날 일이라고 믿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주겠어 라는 좀 강한 어감의 표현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상대가 도움을 원하는 상황에서는 당연히 내가 도와줄게 라는 게 든든하게 들리지만 상대방이 도움을 원하는지 아닌지 잘 모르는 상황에서는 부담을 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에는 허락을 구하듯이 let me help you의 형태나 do you need help? Do you need help? 이렇게 의문문의 형태를 이용해서 쓰시는 게 더 자연스럽죠. 아빠가 10분 있다가 전화하실 거야. 정말로 10분 있다가 전화하실 거라고 했으니까 진짜로 하실 거라고 믿고 얘기할 수 있겠죠. Dad will give us a call in 10 minutes. Dad will call us in 10 minutes 하고 쓰시면 돼요. 지금 청소를 하기로 결정을 하고 서로 어떤 거를 닦을지 정하는 상황이에요. 야, 바닥은 내가 할게. 화장실 청소하기 싫어. 자, 이렇게 말하는 순간에 결정을 할 때에는 I will mop the floor. I will mop the floor. 이렇게 원어민은 will을 이용해서 사용을 해요. 자, be going to는요, 뭐 예정된 일에 사용을 한다라는 말 들어보셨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정된 일이라는 거는요, 꼭 누군가랑 뭐 약속을 해놓거나 이런 것뿐만 아니라 내가 그 행동을 해야지 라고 마음먹은 일, 즉 작정한 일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즉 밑에 보시면 친구한테 제가 얘기를 해요. 나 남자친구랑 헤어질 거야. 이런 얘기할 때 말하는 순간에 지금 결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미 헤어져야겠다 라고 전에 마음을 먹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I'm gonna break up with my boyfriend. I'm gonna break up with my boyfriend 이라고 하시는 게 자연스럽게 들리고요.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안 나가야겠다. 그래서 이 얘기를 엄마한테 나 오늘 안 나가려고요. 자, 이미 마음 먹은 거를 얘기를 하는 거니까 I'm not gonna go out tonight. I'm not gonna go out tonight 이라고 하실 수 있겠어요. 내가 바닥 걸레질 할 거야. 엄마가 나갔다 들어오시더니 집이 너무 더럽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안 그래도 이따가 바닥 걸레질이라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Don't worry, I'm gonna mop the floor. I'm gonna mop the floor 하고 쓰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미 그렇게 하기로 마음을 먹고 작정한 일에는 be going to 이용해서 쓰세요. 자, 그런데 be ing, 현재 진행형의 모양과 같지만 진행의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미래의 의미로 사용이 되는 경우는 보통 이미 그렇게 하기로 계획이 되고 약속이 된 일에 사용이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현재 진행형이랑 헷갈리지 않나 하실 수가 있겠지만 항상 문맥이라는 게 있잖아요. 말이라는 건 문맥이 있기 때문에 이게 상대방과 제가 이미 미래 한 시점 얘기라는 걸 알고 있다면, 아니면 문장 안에 미래 시간이 따라서 나온다면 현재 진행형의 형태로 이미 그렇게 하기로 되어 있는 일이다 라는 걸 표현하실 수가 있는 거죠. 나 오늘 친구랑 저녁 먹어요. 이미 친구랑 같이 저녁을 먹기로 약속이 되어 있는 거니까 I'm having dinner with my friend tonight. I'm having dinner with my friend tonight 이라고 하시면 되죠. 얘 같은 경우 저녁 먹어? 라고 해서 I'm eating dinner 이라고도 쓰고 싶으실 텐데 제가 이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eat이라는 건 정말 어그적 어그적 먹는 행위고, 그게 아니라 뭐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고 수다도 떨고 이런 걸 얘기를 할 때에는요, 보통 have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요. 자, I'm having dinner with my friend 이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그는 내일 회의에 안 오십니다. 이미 못 온다고 연락을 했고요. 그런 걸로 알고 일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 He's not coming to the meeting tomorrow. He's not coming to the meeting tomorrow. He's not attending the meeting tomorrow. He's not attending the meeting tomorrow 라고 하실 수가 있죠. 내가 바닥 걸레질 하기로 했어. 아버지가 오시더니 집이 너무 더럽다고 집 청소를 해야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미 엄마랑 집 청소 누가 하기로 하는지 다 지금 얘기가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아, 제가 걸레질 이미 바닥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약속이 되어 있는 거니까 I'm mopping the floor. I'm mopping the floor 이라고 하실 수 있겠죠. 그런데 제가 진짜로 걸레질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얘기를 한다면 진행형으로 이해가 되겠죠. 문맥에 따라서 진행형과 미래일 헷갈릴 리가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같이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가능하신 분들은 화면 잠깐 멈추시고 뭐라고 해야 될까 한번 생각을 먼저 해보세요. 자, 너 주말에 뭐해? 또 주말에 뭐 할 거야? 라고 물어볼 때에는 상대가 계획한 일을 물어보는 거겠죠. 따라서 현재 진행형의 모양으로 얘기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워요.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는데, 너 주말에 뭐 하기로 했어? 뭐 하기로 마음 먹은 거 있어? 라고 물어볼 때에는요, 보통 상대방이 어떤 입장인지 어떤 사정인지를 아는 경우, 그래서 예를 들어 아이들이 주말에 할머니 집에서 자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야, 너 애들 없다며 주말에 뭐 할 건데? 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마음먹은 일을 물어볼 때에는 What are you gonna do this weekend? What are you gonna do this weekend? 이라고 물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문맥의 차이 아시겠죠?
나 오늘 늦게 들어가요 라고 하면 영어로는 I will come home late tonight. I'm gonna come home late tonight. I'm coming home late tonight. 인지 요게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자, 뉘앙스 차이 볼게요. Will이라는 거는 이렇게 말하는 순간에 결정을 할 때 쓰거나 아니면 정말로 그런 일이 일어날 거라는 걸 믿고 얘기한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는 나 오늘 늦게 들어갈게요 는 좀 어색하니까 이미 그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확신하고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나 오늘 늦게 들어가겠어. 나 오늘 늦게 들어갈 거야. 뭔가 어감이 작정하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조금 어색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동작을 내가 할 거야 라고 해서 동사에 이렇게 일반 동사를 쓰는 형태가 아니라 비동사를 써서 이렇게 집에 있는 상태가 좀 늦을 거예요 라고 만들어 주게 되면 I'll be home late tonight 이라고 하면 이게 저 오늘 늦어요 라고 상대에게 알려주는 뉘앙스가 돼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형태가 되겠죠. I'm going to come home late tonight 하게 되면 이미 마음먹은 일이니까 나 오늘 늦게 들어가려고 본때를 보여주겠어. 나도 이번에 이렇게 놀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줄 거야. 뭔가 미리 마음먹은 일, 작정한 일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저 오늘 늦어요 라는 뉘앙스랑은 조금 안 맞아요. 자, 그런데 이미 뭐 예를 들면 친구나 회사에서 늦게까지 있기로 약속을 한 상태라면 저 오늘 늦습니다 라는 거를 I'm coming home late tonight 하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통 상대에게 나 늦어 라고 알려줄 때에는 I will be home late tonight 이라든가 I'm coming home late tonight 하고 쓰시는 게 가장 일반적인 문장 형태가 됩니다. 까다로운 녀석이니까 좀 더 연습을 해 보겠습니다. 나 다음 주에 인도네시아에 놀러 간다. 그래서 이미 비행기표 뭐 다 사놨고요. 뭐 호텔 다 예약을 해놓은 거면 예약된 일, 약속된 일이기 때문에 I'm visiting Indonesia next week. I'm visiting Indonesia next week. 현재 진행형의 모양을 쓰게 되겠죠. 아, 진짜? 너한테 다음 주에 같이 영화 보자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Oh, really? 하시고 지금 물어보려고 했었는데 과거에 그렇게 하려고 작정한 일, 마음먹은 일을 표현하는 거니까 be going to를 과거 시제로 쓰시면 되겠죠. I was gonna ask you 하고 쓰시면 되는데 이렇게 과거 시제로 be going to를 쓸 때에는요. 그렇게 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나 실제는 그렇게 하지 못한 일이라는 게 저절로 보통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아, 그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못했네의 의미가 들어가게 된다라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다음 달에 영화 같이 보자고 라고 해서 Ask you to watch a movie next week 의 형태가 생각이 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목적어 뒤에 to부정사를 쓰는 문장 구조는 상대에게 그 행동을 부탁할 때 쓰는 거예요. I ask you to call me. I ask you to give me a call. 내가 전화 달라고 부탁했었잖아. 이럴 때 쓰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영화를 볼 수 있을지 아닐지를 물어보는 거니까 if절을 이용하셔서 ask you if 하고 쓰시고 영화를 볼 수 있을지라고 하니까 if you could watch a movie 하고 쓰고 싶지만 정확하게는 너도 영화를 보고 싶은 건지 상대방의 의견을 묻는 거니까 want를 이용해서 쓰시는 게 자연스러워요. 따라서 I was gonna ask you if you wanted to watch a movie next week. I was gonna ask you if you wanted to watch a movie next week 라고 하시면 돼요. 자, 대신 진아한테 물어봐야겠다라는 문장은 지금 제가 말을 하면서 결정을 한 거니까 뭐밖에 안 되겠어요? Will이 자연스럽겠죠. Then I will ask Gina instead. Then I will ask Gina instead 라고 하시면 돼요. 말이라는 건 말하는 사람의 관점도 이렇게 반영이 되기 때문에 말하는 사람, 즉 화자의 관점에 따라 같은 상황에 대해서 will, be going to, be ing를 이렇게 왔다 갔다 쓰기도 하지만 각자의 확실한 특징, 즉 will은 말하는 순간에 결정한 일에 사용한다. Be going to는 이미 전에 하기로 마음먹은 일, 작정한 일에 사용한다. Be ing는 이미 그렇게 하기로 약속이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사용한다 라는 거를 잘 염두에 두시고 뭐 책을 보시거나 영상을 보시면서 이 표현들을 잘 살펴보시면은요, 훨씬 더 원어민들의 그 쓰임을 자연스럽게 익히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영상도 마찬가지로 한 번만 보지 마시고 반복해서 보시면서 내 영어 뇌에 스며들게 해주세요. 이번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 쓰영 구독과 알람 설정 해 놓으시면 이 어디에도 없는 컨텐츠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Bye!